안녕하세요. 장동희TV입니다. 저는 저녁에 태화강국가정원에 있는 피터 아우돌프 정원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피터 아우돌프 정원의 밤 야경 모습입니다. 낮에는 여러가지 좀 이색적인 꽃들이 많이 있는데 밤이 되니까 꽃들은 보이지 않고 여러가지 조명만 보이지요. 예전에는 여기에 국화가 가득 심어져 있었고, 그 다음에 터널, 그 터널이라 해가지고 식물 터널이 쭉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 정리되고 피터 아우돌프 정원이라 해가지고 좀 새로운 명소가 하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낮에는 그늘 한 점 없는데 밤에는 여기에 태화강국가정원의 이곳저곳에도 좀 앉아 쉴 곳이 있지만은 여기 오니까 저녁에는 쉴 곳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모기는 물지 않고 바람은 시원하고 정말 좋네요. 여러분들 저녁에 특별히 집에서 물론 뭐 시원하게 또 지낼 수도 있고 하지만은 바깥에 태화강국가정원에서 어디서 좀 쉴만한 곳이 없을까 찾는 분은 피터 아우돌프 정원에 오면은 이렇게 앉아서 쉴 곳도 조성되어 있고 또 조용합니다. 조용하고 여기에 왔다 갔다 여기서 산책을 해도 좀 안전하고 괜찮네요. 여기 태화강국가정원 피터 아우돌프 정원 저녁에 가족끼리 산책을 하러 와도 좋고, 여기서 와서 여기에 지금 바닥도 잘 돼 있어 갖고 여기에 뭐 돗자리 같은 거 와서 잠시 쉬어도 괜찮겠네 보니까요. 여기에 뭐 의자도 여기 잘 돼 있습니다. 시원하고 저녁에 물이나 좀 가져오고 이러면은 시원하게 좋겠네요. 여러분들 여기 태화강국가정원 피터 아우돌프 정원에 많이 놀러오세요. 괜찮습니다.